차오루가 달라진 모습으로 백종원은 물론 푸드트럭 시청자까지 놀라게 했다. 그의 변화에는 중국 유학이 있었다. 지난 1일 방송된 SBS 백종원의 푸드트럭 이하 푸드트럭 수원 편에서는 병아리 장사꾼 차오루의 베이징 유학기가 담겼다. 앞선 방송에서 차오루는 1차 솔루션 당시 백종원으로부터 쓴소리를 들었다. 생각보다 강했던 백종원의 불호령을 들은 차오루. 그는 말보다 행동을 보여주기 위해 전병을 제대로 배우겠다며 전병의 고향 중국으로 향했다. 차오루가 중국으로 떠났다는 소식에 백종원은 거짓말하지 말라고 코웃음을 쳤지만 차오루는 2차 솔루션에서 백종원의 입덕 벌어지게 하는 전병 스킬을 선보였다. 달라진 차오루의 실력에 백종원은 그동안 연기한 거 아니냐고 말했을 정도. 이어 차오루는 전병 만드는 기술을 선보였다. 백종원과 원가 계산을 따져보기 시작한 것. 이에 녹두가루 대신 옥수수 가루로, 고추가 아닌 양배추로, 햄이 아닌 돼지고기로 레시피를 대체했다. 백종원의 전병을 시식한 차오루는 엄청난 맛에 숨돌릴 틈도 없이 폭풍 먹방을 선보였다. 솔루션이 끝난 후 백종원은 성장한 차오루의 모습에 흐뭇한 미소를 지었고 차오루 역시 백종원에게 감사를 표했다. 차오루는 호랑이 스승.